보통 미래 교육을 이야기를 하면 교수님들이 오셔서 4차 산업혁명 강의를 하세요. 4차 산업혁명 강의를 들으면 결국 교실 가서 수업을 할 때 4차 산업혁명을 <laughs> 수업할 수는 없잖아요. 그 수업은 결국 내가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 미래 교육에 맞는 수업은 다시 또 영에서 내가 고민해서 만들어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이러한 강의가 나에게 뭔가 영감을 주고 비전을 주는 건 맞지만 돌아가서 막상 수업을 할 때는 우리가 다시 또 원점에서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 이야기를 한다고 미래 교육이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이 가수가 노래로 그 시대적 과제의 답을 말했다면 교사는 수업으로 그 시대적 과제의 답을 말해야 되는 존재는 아닐까. 이 일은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에 강의하는 내용은 일단 모든 미래 방향은 과거에 대한 평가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21년 지원단 활동 성찰을 먼저 짧게 해보고요. 그다음에 22년도의 정책 환경이 정말 원격 수업이 6개월 단위로 지금 계속 변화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크게 우리가 주변 환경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각종 보고서도 많이 발표됐는데 그런 것들 요약해서 간단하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일부 강의고요. 오후에서는 교수 학습 활동 유형별 특징 방향, 그다음에 형성평가 활동 유형별 특징 방향을 선생님들께서 이제 시즌 1.0 때 작업한 걸 좀 토대로 제가 그거를 이제 각종 보고서 읽은 것과 결합해서 나름대로 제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완전한 건 아니고 그냥 혼자 정리를 했기 때문에 선생님들 의견이 다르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일단 정리한 것을 바탕으로 논의를 시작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제가 먼저 한번 정리를 해본 것을 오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교사 지원단 활동을 생각을 해보면 맨 처음에 교육부에서 관련된 정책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받아서 시도교육청의 정책이 나오죠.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연구선도학교가 지정이 되고 그 학교가 그런 사업을 받아서 하잖아요. 그래서 1년 내지 2년 그 정책 기간 동안 하면 우수 사례가 만들어지죠. 그럼 그 우수 사례 중에 모아서 우리가 장학 자료를 만들든지 아니면 발표회를 해서 그 관내 학교에 일반화를 하는 게 어떤 정책의 한 사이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일반화한 걸 바탕으로 다시 또 이것을 반영해서 교육부 정책이나 시도교육청 정책이 보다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또 만들어서 사이클을 이렇게 돌고 하는데 이 1, 2, 3, 4, 5번 중에 보통의 교사 지원단은 몇 번 구간에서 활동을 주로 하게 될까요?
그냥 보통 봤을 때 한 3번 정도이지 않을까? 만약에 연구선도학교가 지정이 됐어요. 그럼 교사 지원단이 그쪽에 컨설팅 나가잖아요. 아니면 강의를 지원하러 나가잖아요. 그래서 좀 더 우수 사례가 나올 수 있게 3번 단위에서 보통 지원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또는 우수 사례들이 만들어지고 나면 이 학교 연구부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교육청에 차출당해가지고 막 장학서류 만들고 막 그러잖아요. 강의 다니고 이것을 가지고. 그래서 4번 단위에서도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3번이나 4번 단위에서 보통 교사 지원단들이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우리 온라인 콘텐츠 활용 교사 지원단은 몇 번에서 작년에 활동을 하셨던 것 같나요? 보면 우리는 사실 교육부에서 크게 온라인 콘텐츠 활용 교과서란 이런 것입니다 라고 크게 나왔을 때 우리가 사실 그걸 구체화하는 작업을 2단위에서 교육부와 KERIS와 함께 했거든요. 그러니까 1번 단위에서도 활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시도에서 선생님들이 들어가셔서 그 장학사님들과 함께 연구선도학교가 지정되는 그 초기 단계에서 같이 또 작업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1, 2번 단계에서 오히려 우리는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뭐 때로는 5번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유형을 도출하거나 그 정의를 만들거나 자료를 개발하는 단계가 사실 2020년도에 전국에서 선생님들이 실천했던 그 내용 중에 우수 사례를 뽑아서 우리가 정책으로 만드는데 기여를 했잖아요. 그래서 교육부 공문에 이런 유형들이 있습니다를 우리 워크숍을 통해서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교사 지원단의 패러다임을 바꿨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장의 실천 사례를 바탕으로 매일 어디를 가면 유행처럼 bottom-up bottom-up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진정한 bottom-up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장 중심으로 비전이나 유형 시안을 만들었고 그 bottom-up을 <clears throat> 진정으로 이루기 위해서 방법적인 면에서 집단지성을 모으기 위해서 facilitation을 도입을 했고 그것도 최초이다시피 1박 2일 워크숍을 온라인으로 우리는 치러냈고요. 온라인 교과서 작업에 걸맞게 장학 자료를 당시에는 거의 서지 자료로 만들던 시절이었는데 최근에는 온라인으로도 많이 만들더라고요. 전자문서로. 근데 우리는 당시에 정말 최초로 온라인 사이트에 올려서 장학 자료를 보급을 했죠. 연수도 온라인으로 이후에 계속 뭐 줌으로도 하고 유튜브 채널로도 올리고 해서 온라인으로 계속 선생님들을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온라인 시대의 발빠른 변화에 걸맞게 우리는 처음에 했던 것을 그대로 꾸준히 완벽하게 밀고 나가지 않고 agile 모형을 적용시켜서 상황의 변화에 맞춰서 시즌 1.0, 그다음에 여름이 됐을 때 이따 플랫폼이 나왔을 때 이따에 맞춰서 또 시즌 1.5, 이따에 맞춰서 자료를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2.0에 맞춰서 또 현장의 변화, 2020년에 또 어떤 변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맞춰서 지난 작업을 또 한번 성찰하고 반성하면서 업그레이드 하자고 지금 이 자리에 모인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국의 교사 지원단의 패러다임을 전환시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우리에게 주어졌던 거는 미래형 교과서 체제를 만들겠다. 이것을 통해서 그리고 모든 학생의 원활한 원격 수업 참여를 돕겠다라고 했지만 이제 원격 수업 참여라기보다는 온오프라인 연계 수업, 온라인 수업이든 오프라인 수업이든 그 수업 모든 것을 지원하는 온라인 교과서가 필요한 시즌이 우리에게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온라인